여러분, 오늘은 제가 구름이한테 이런 걸 사줬거든요. 이게 뭐냐면은 이 버튼 같은 걸 누르면은 이거 막 진동이 돼요. 진동이 떨리는데 이걸 가지고 오늘 구름이를 놀아주겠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구름이한테 한번 줘볼게요. 구름! 구름아! 구름이 자! 구름이 신경도 안 쓰네요. 구름! 구름아, 저거, 저거. 저거 가져가, 저거, 저거. 이거, 이거. 구름아, 저거 뭐야, 저거? 신경도 안 쓰는 구름이다. 어? 엄마한테 매달렸어요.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. 구름아, 구름아 잘 놀아야 돼. 그럼 안녕.